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지퍼를 달아주시는데, 먼저 이 지퍼는 이 가방의 폭보다 더 긴 사이즈로 준비를 해주시는데, 이 아이는 지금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퍼인데요. 물론 더 길어도 이렇게 끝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가방 폭에 맞게 꿰매주시면 되기 때문에 짧은 건 안 되겠죠? 그래서 가방보다 더 긴 사이즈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런 지퍼를 미처 준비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뭐 안 입는 옷, 뭐 후드 자켓 같은 거 그래서 이렇게 떼어내서 달아주셔도 되는데요. 어? 그러고 보니 이 아이도 이게 끝이 열리는 점포용이네요. 아무튼 콩지는 이걸로 그냥 달아보도록 하겠고, 자, 먼저 지퍼는 이렇게 한쪽씩 꿰매주시는데, 이렇게 놓고 이 열리는 쪽 이 부분부터 가방 끝에 이렇게 맞춰서 최대한 바짝, 뭐 이게 끝에 이렇게 접어도 되긴 하지만 양쪽 위치를 맞추기 위해서 여기 시작 부분을 보이게 이렇게 놓고 꿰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시작 부분은 이렇게 이 끝부분이 지퍼 이빨에 딱 맞춰 잡고, 꿰매는 부분은 여기, 여기 머리사슬 한 단 아래 이 부분을 따라서 이렇게 쭉 이렇게 꿰매 주시는데, 이때 이 가방의 입구가 이렇게 워낙 길이가 긴 관계로 들쭉날쭉하게 꿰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앞부분만 이렇게 살짝 고정을 해놓고 이렇게 이 네모 모양이 망가지지 않도록 이렇게 군데군데 시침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 모티브 네모가 이렇게 좁아지거나 너무 늘어지지 않게 이렇게 예쁘게 되도록 시침핀으로 고정을 시켜주신 다음에 지금부터는 마음 편하게 이렇게 꿰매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홈질로 하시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박음질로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렇게 박음질은 이렇게 이렇게 꿰매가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리고 이때 그냥 이렇게 떠서 꿰매 주셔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되면 또 이 지퍼 원단이 이렇게 어긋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방법은 그냥 이렇게 한 땀 한 땀 위아래로 이렇게 꿰매 주시다가 이 이음새 부분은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움푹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렇게 살짝 당겨서 수평이 되도록 손으로 꽉 잡고, 자, 그리고 이 끝부분은 너무 이 끝까지 한 번에 꿰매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살짝 남긴 상태에서 이렇게 편하게 여기까지만 꿰매 주시고, 어차피 이 부분은 나중에 이 꼬리를 한 번 더 이렇게 정리하면서 한 번 더 마무리를 해줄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만 꿰매서 마무리를 해주신 다음에, 자, 이제 여기를 이렇게 닫아주시면 한쪽이 완성이 되었고, 이제 이 반대쪽은 이렇게 지퍼를 닫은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군데군데 고정을 시켜주시는데, 이렇게 눌러놓고 여기 라인이 서로 이렇게 맞도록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지퍼를 이 뒤쪽까지 찝히지 않도록 이렇게 놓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확인해 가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신 다음에 자, 여기 지퍼를 열기 전에 여기 끝에도 한 번 더 표시를 해놓고 이 부분도 꿰맬 때는 지퍼를 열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 여기 끝까지 열어서 여기서부터 굳이 꿰매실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한 두 칸 정도 여기까지만 이렇게 열어놓고 먼저 이렇게 꿰매고 다음도 이렇게 이렇게 두세 번에 나눠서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꿰매주시는데 이때 이 바늘에 끼운 실의 길이가 너무 길지 않도록 아무튼 이렇게 약 세 번에 나눠서 꿰맨다 생각하시고, 이 끝부분도 이빨이 이렇게 안쪽으로 숨지 않도록 이렇게 끝까지 꿰매주신 다음에 이렇게 닫아주신 다음에 여기 꺾었던 부분, 이 날개 부분도 이렇게 실이 남았다면 바로 이어서 고정을 해 주셔도 되고, 이 부분은 나중에 한 번 더 꿰매 주셔도 되는데 일단 여기까지 무사히 꿰맸으면 여긴 이렇게 놔두고, 자, 이제 여기 또 가운데 부분 자, 이렇게 가운데도 한번 꿰매주시고 이제 맨 끝에 부분, 자, 이 부분도 이렇게 지퍼를 여기까지 열어서 이렇게 위치를 고정을 해주신 다음에, 자, 이 부분도 너무 불편하게 여기 끝에서부터 꿰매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편한 부분부터, 자, 이런 식으로 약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꿰매봤고요. 자, 이제 이 아이를 아직 이 끝부분은 고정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잡고 이렇게 닫아봤더니 위아래 이렇게 이렇게 라인도 삐뚤어짐 없이 예쁘게 잘 꿰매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양쪽 끝에 특히 이 부분은 이렇게 꼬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굳이 이 부분은 이렇게 자를 필요 없이, 물론 너무 길 때는 이렇게 적당히 남기고 잘라주셔도 되는데 뭐 이 정도는 그냥 이렇게 접어놓고 그냥 이 아이가 이렇게 당겼을 때 딸려 올라오지만 않도록, 자, 이 부분을 고정을 시켜주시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안쪽을 봐가면서 편한 자세로 꿰매주시면 되는데, 어, 지금 카메라 앞에서 하려니까 되게 힘드네요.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놓고 그냥 이 부분은 이렇게 꿰매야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안쪽에서 이 꼬리가 같이 물리도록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일단 고정이 되었고, 자, 여기 아직 마무리가 덜 됐던 부분도 마저 자, 이런 식으로 여기 반대쪽도 이렇게 꼬리를 꿰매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지퍼를 닫고 열고 해서 지퍼 달기가 무사히 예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